자, 청약합시다. 안녕하세요. 청약캐스터입니다. 오늘 알아볼 청약은 검단신도시 민간사전청약 AB13블록 호반 써밋 3차입니다. 그럼 청약캐스터와 함께 알아보시죠. 분양 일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모집 공고는 2월 28일에 올라왔으며 3월 10일에 특별공급 접수, 11일에 1순위 접수입니다. 2순위 접수는 14일로 예정인데 2순위가 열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전청약 당첨자 발표는 3월 18일입니다. 추정 본청약 시기는 25년 4월 예정이며 추정 입주 시기는 26년 5월 예정입니다. 후분양인데 민간 사전 청약으로 진행하는 만큼 입주 시기가 늦은 편입니다. 청약 접수처는 청약콤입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호반 3차는 검단신도시 1단계 분양 단계로 들어가며 검단신도시에서도 서울과의 물리적 거리가 가까워 서울 근접성에 아주 좋은 입지입니다. 입지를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인천 1호선 101역과의 거리는 750여 미터에 도보로 11분이 소요되며 원당 테리도로 이용과 1단계 특화구역인 넥스트 콤플렉스 이용이 용이하며 김포시 풍무지구와도 가까운 입지입니다. 입지적인 단점이라면 역시나 초등학교와의 거리입니다. 호반 3차는 23년 3월 개교 예정인 가칭 검단 3 초등학교 배정이며 대략적인 거리는 900여 미터의 도보 13분이 소요됩니다. 저학년이 혼자 다니기에는 먼 거리입니다. 자녀가 초등학교 저학년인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꽤나 고민되실 거라고 보입니다. 입주 시기가 26년 5월로 많이 늦는 만큼 26년의 자녀 학년에 맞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업 개요 알아보겠습니다. 인천 검단지구 AB13블록 공동주택 신축공사이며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 8개 동입니다. 타입은 84A, B, C, D, 84 4개 타입에 97 타입은 97과 97P 타입이 있습니다. 이번 사전 청약 물량은 815세대입니다. 타입별 세대수는 84A 타입 105세대, 84B 타입 292세대, 84C 타입 116세대, 84D 타입 107세대, 97 타입 142세대, 97P 타입 143세대로 총 905세대입니다.
추정 분양가 알아보겠습니다. 84타입 기준 4억 6천 정도이며 97타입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작년 말에 분양한 검단신도시 호반 써밋 5차와 비교하면 아주 약간 저렴한 분양가입니다. 현재로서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답게 저렴한 가격인 것은 맞으나 사전청약 특성상 본청약 때 분양가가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검단신도시 사전청약은 사전청약과 본청약의 시기 차이가 적었기에 분양가 상승의 폭이 적을 수밖에 없으나 호반 3차의 경우 본청약의 25년 4월로 3년 이상의 시간이 남았기에 분양가 상승의 폭이 더 클 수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건축비 산정은 매년 3월과 9월 1년에 두 번에 걸쳐 진행되는데 최근 원자재값 급등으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올 3월에도 작년 9월 대비 2.64% 상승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공공택지 개발이며 투기 과열지구입니다. 인천 2년 이상 거주자에게 50% 물량을 선배정하며 나머지 50%는 수도권 거주자에게 배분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이 당해 요건입니다. 민간 사전 청약에서 당해 조건은 본청약 기준으로 측정하는데요. 여기서 헷갈리실 수 있는 게 호반 3차가 본청약이 늦으니 일단 당해로 넣고 인천 2년 거주하면 조건이 되겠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개념이 아니고 모집 공고일은 2월 28일 기준으로 인천에 거주하고 있지만 당해 조건인 2년이 안 된 분들만 본청약 때 인천 거주 유지시 당해로 넣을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이나 기타 지역 거주하시고 인천 이사 계획이 있으셔서 본청약 때 인천 2년 이상 거주를 충족하시더라도 기타로 넣으셔야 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공급 지원 청약 통장은 민간 분양이므로 납입 회수 조건은 없으나 가입기간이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2년이 넘으셔야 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별공급의 경우에는 특공 종류에 따라 통장 가입기간이 다릅니다. 자료 올려놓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예치금입니다. 청약 예치금은 해당 건설 아파트 기준이 아니고 현재 거주하시는 지역 기준입니다. 청약 예치금 역시 모집 공고일인 2월 28일까지 맞춰 놓으셨어야 지원 가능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공급은 84타입은 100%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97타입은 가점제 50%에 추첨제 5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1주택 처분 조건분들도 추첨제를 보시고 97타입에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호반 써밋 3차 평면도 알아보겠습니다. 사전청약은 평면도만 공개되고 옵션이 공개되지 않기에 간단하게만 알아보겠습니다. 84A 타입입니다. 맞통풍되는 4베이 판상형으로서 알파룸까지 있는 가장 전형적으로 선호하시는 타입입니다. 주방이 디귿자가 아닌 게 조금 아쉬워 보이긴 합니다. 84B 타입입니다. 마찬가지로 4베이 판상형에 알파룸이 있고 주방도 디귿자로 잘 나왔습니다. 세대수도 가장 많아서 이번 사전청약에서 가장 인기 있을 타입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84C 타입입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4베이 판상형에 알파룸이 있는데 A나 B 타입에 비교하여 알파룸이 작고 현관에서 거실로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옵션이 공개되지 않았으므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검단신도시 예미지 2차처럼 수납 강화형으로 현관과 주방을 연결하는 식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84D 타입입니다. D타입은 4베이 판상형의 알파룸은 없고 거실과 주방 맞통풍이 안되는 구조라 좀 아쉽습니다. 가장 선호도가 떨어질 평면으로 보입니다. 97타입입니다. 97타입은 4베이 맞통풍 구조 판상형의 알파룸이 있습니다. 주방이 좀 작아 보입니다. 무난한 평면으로 보입니다만은 97P타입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97P타입입니다. 97타입과 평면은 거의 비슷하고 방향만 바뀌었지만 안방과 드레스룸에 창이 두 개가 더 나 있습니다. 사이드 베란다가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서 실사용 면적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P타입은 플러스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간사전청약 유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분양가 및 본청약 시기, 입주 예정 시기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은 별도의 예비 입주자를 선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사전청약은 사전청약 계약 시에 계약금을 납부하지 않고 본청약 때 동호수 추첨 후 공급계약 때 계약금을 납부한다입니다. 지금 당장 계약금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당장 목돈 마련이 어려운 분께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또한 민간사전 청약은 당첨 시 당첨권을 포기하고 통장 부활이 되어야 타청약에 넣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공공사전 청약처럼 보험식의 청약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전청약 당첨자분들께는 본청약 2주 정도 전에 모델하우스에서 개별 연락이 가서 분양가와 옵션, 계약금 등의 정보를 알려주고 본청약에 참여할 것인지를 묻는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검단신도시 민간사전청약 AB13블록 호반 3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청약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자, 당첨됩시다!